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김경수 전 경남지사의 복권을 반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치권에 따르면 김경수 전 지사는 8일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에서 8.15 광복절 복권 대상자에 포함돼 오는 13일 국무회의 의결과 대통령 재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10일 한동훈 대표가 반대하는 입장으로 안다며 반성이나 인정이나 사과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사면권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란 점을 전제로 하면서도 시중 여론 등 민심을 대통령실이 알아야 한다는 뜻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김경수 전 지사가 복권 대상에 포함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등에선 댓글 조작으로 대의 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 공정성을 훼손한 범죄에 대해선 복권에 반대한다는 등 비판 여론이 거센 상태입니다. 국민의힘 또 다른 관계자는 당원 게시판이 반대 목소리로 난리가 났다. 그 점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김경수 전 지사의 범죄 성격 자체가 민주주의 선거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줬고 선거를 완전히 왜곡시킨 것이라며 그런 사람에게 복권을 시켜준다는 건 맞지 않다는 생각을 가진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김경수 전 지사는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으로 2021년 7월 대법원에서 징역 2년이 확정돼 복역하다 2022년 12월 신년 특사로 사면됐지만 복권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김 전 지사는 특검 수사와 법원 재판 과정은 물론 지금까지 자신의 범행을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과연 복권되나 궁금하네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